피와 철의 제국 아시리아. 고대 세계에서 가장 잔혹하면서도 위대한 제국 중 하나였던 아시리아 제국. 이들은 단순한 정복자를 넘어 폭력과 권력을 통해 자신들만의 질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영광만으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피로 시작해 철로 쓰인 그들의 역사는 잔혹한 정복과 몰락의 경고를 함께 남겼습니다. 지금부터 아시리아 제국의 서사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들의 이야기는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 작은 도시국가에서 제국으로, 지금은 잿더미로 변해버린 도시, 그러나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작은 도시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슈르. 기원전 이십오 세기경 메소포타미아 북부 티그리스강 유역에서 작은 도시국가로 시작한 이곳은 농업과 상업을 중심으로 자급자족하며 평화롭게 살아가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단순히 평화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을 수호하는 신 아슈르의 이름 아래 야망을 키우기 시작했죠. 초기 아시리아는 주변 강대국인 바빌로니아와 수메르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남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십사 세기 아슈르 우발리트 일 세라는 이름의 왕이 등장하면서 아시리아는 본격적으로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그는 단순히 생존을 넘어 메소포타미아의 주도권을 잡으려 했습니다. 미탄니 왕국을 몰락시키고 바빌로니아와 대등하게 맞서면서 아시리아는 작은 도시국가에서 왕국으로 거듭납니다. 왕들의 후계자들은 주변 국가들을 차례로 정복하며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아시리아는 아직 초강대국으로 성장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강력한 군주 그리고 대대적인 정복을 위한 준비를 하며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습니다. 아시리아가 세계를 두려움에 떨게 만든 이유는 바로 군대였습니다. 이들의 군대는 단순히 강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조직화되고 당대 최고의 기술과 전략으로 무장한 무적의 기계와 같았습니다. 아시리아 군대는 당시 가장 혁신적인 군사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철제 무기를 대규모로 사용한 최초의 문명 중 하나였죠. 청동보다 가볍고 튼튼한 철은 아시리아 병사들에게 압도적인 우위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공성 기술에서도 그들은 선구자였습니다. 공성탑, 공성망치, 지하터널을 통한 성벽 파괴, 적의 요새를 함락시키기 위한 다양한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아시리아의 정복 방식은 단순한 무력 사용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적을 공포로 무릎 꿇게 했습니다. 정복한 도시에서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학살하거나 생존자를 노예로 삼았습니다. 포로들의 손발을 자르거나 산채로 껍질을 벗기는 등 극단적인 잔혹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적들은 싸워보기도 전에 이미 두려움에 굴복했습니다. 아시리아 군대의 잔혹한 소문은 주변 국가들에게 경고가 되었습니다. 항복하지 않으면 너희의 도시는 불타고 이름조차 사라질 것이다. 아시리아 제국의 황금기. 아시리아 제국의 진짜 전성기는 기원전 구 세기에서 칠 세기 사이에 찾아왔습니다. 이 시기에 아시리아는 단순히 전쟁을 넘어 제국으로서의 완전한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아시리아 제국은 사르곤 이 세, 티글라트 필레세르 삼 세, 아슈르바니팔 같은 강력한 군주들에 의해 대규모 정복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메소포타미아를 넘어 오늘날의 터키, 이란, 시리아, 이집트에 이르기까지 거대한 영토를 손에 넣었습니다.
사르곤 이 세는 정복한 지역의 주민들을 강제로 이주시켜 반란의 가능성을 차단했습니다. 티글라트 필레세르 삼 세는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을 도입하여 중앙 집권적인 통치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는 아시리아가 넓은 영토를 효과적으로 다스릴 수 있게 만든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아시리아는 정복한 지역을 관리하기 위해 도로망을 구축했습니다. 이 도로망은 군대와 행정관리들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상업과 경제 활동을 촉진했습니다. 또한 왕의 명령이 제국 전역으로 전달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이 효율적인 시스템 덕분에 아시리아는 강력한 중앙 집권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아시리아 문명의 절정. 아시리아의 수도였던 니네베는 단순히 행정과 군사적 중심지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웅장한 도시 중 하나로 문화와 학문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아시리아의 마지막 위대한 왕 아슈르 바니팔은 학문과 예술을 사랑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니네베에 세계 최초의 대규모 도서관을 건설했습니다. 이 도서관에는 천문학, 의학, 문학, 종교 등 다양한 주제의 점토판 문서가 보관되었습니다. 특히 인류 최초의 서사시로 알려진 길가메시 서사시도 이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아슈르바니팔은 단순히 정복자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문자를 읽고 쓸 줄 알았던 드문 군주로 지식의 보존과 확산을 중요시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문화유산이 오늘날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권력의 남용과 내부의 불안. 아시리아는 세계를 정복했지만 그들의 몰락은 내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나치게 잔혹한 통치는 주변 민족들의 증오를 불러왔고 내부적으로도 무거운 세금과 강압적인 정책으로 인해 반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기원전 육백십이 년 바빌로니아와 메디아가 연합군을 결성해 아시리아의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니네베는 함락되었고 아시리아 제국은 완전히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토록 강력했던 제국도 내부적 균열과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시리아 권력의 교훈. 아시리아는 단순히 폭력과 잔혹함의 상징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중앙집권 통치, 공성기술, 도로망 등의 혁신으로 고대 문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몰락은 권력의 남용과 억압이 얼마나 쉽게 파멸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교훈이기도 했습니다. 피와 철로 새겨진 역사. 아시리아 제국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욕망, 권력, 그리고 몰락의 본질을 보여주는 한편의 서사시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강압과 폭력은 권력을 유지할 수 없으며 진정한 강함은 통합과 협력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말이죠.